입니다. 지금 이십육 일 딱 하루 사서 오 퍼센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 혹은 배당락을 이용할 주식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우리 코스피의 왜곡된 배당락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뭐 반기 배당도 하고 아니면 뭐 배당의 기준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배당 정책도 많이 변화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코스피에는 배당락이 심한 기업이 많기 때문에 요 기업들을 한번 우리가 그런 제도적 허점을 역이용해보자는 취지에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 첫 번째는 뭐 연배당, 배당 기준일이 딱 하루인 기업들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배당액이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기업을 꼽았고, 뭐 지에스리테일이나 이베스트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배당액이 워낙 왔다 갔다 거렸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역시 좋아야겠죠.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견조한 기업을 꼽았습니다. 곧바로 세 가지 기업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기획, 케이티, 엘지 우선주고 요 각각의 배당금들을 보고 과연 배당락을 회복을 언제 했는지, 해당 기업들은 괜찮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생각들 저만 한 건 아닐 것 같은데, 야, 딱 하루만 들고 고배당 받고 배당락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면 요 배당금 받는 거 아니냐. 그쵸, 가능할 것 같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배당락보다 배당이 더 크면 배당만 받고 바로 배당락일에 팔아보지라 라는 생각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다, 주식은 장투 아니냐, 배당락 이후에 매수해서 배당락을 기회로 삼아서 장기 투자하자. 요렇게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기획입니다. 제일기획 같은 경우는 현재도 시가 배당률이 오 점 칠 퍼센트 이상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고, 최근 배당금 추이만 보더라도 계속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일기획이 그래도 확실히 약속을 했던 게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배당 성향 육십 퍼센트를 약속을 했습니다. 보시면 최근 배당 성향이 계속해서 육십 퍼센트 내외를 웃돌고 있고, 이 정도 배당 성향 코스피 아니면 미국까지 가더라도 요 정도 배당 성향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제일기획이 실적만 잘 나오면 어느 정도의 배당 금은 보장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 그리고 사 분기 컨센을 보더라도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액 자체도 조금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시가 배당률이 오 점 칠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육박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배당락을 잘 회복했을까? 이런 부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당을 받자마자 팔아버렸으면 어떻게 됐었을까 했었을 때 이십 년도에는 배당을 받자마자 팔았었더라도 안 좋았고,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는 배당락보다 배당금이 더 컸기 때문에 배당만 받고 홀라당 팔아버렸어도 어느 정도 이익은 거뒀습니다. 배당락을 언제 회복했냐? 이십 년도에는 바로 뭐 거의 한 보름 만에 초고속으로 회복을 했고, 이십이 년도가 좀 그런데 이때 나 배당 받고 배당락 회복 기다릴래 했었으면 아직까지 배당락 회복 못하고 지금 이십삼 년 배당금도 받아버리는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일기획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뭐 전 지역에서 고루고루 성장을 하고 있고, 뭐 디지털 전환도 성공적으로 했다, 그러면서 이익도 많이 올랐다라고 밝혀져 있지만 실적과 상관없이 움직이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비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도에 영업이익이 무려 세 배가 뛰었고 매출총이익도 세 배가 뛰었는데 주가는 이거 뭐 거의 그대로 제자리이고 있습니다. 제일기획은 그래도 배당 성향 같은 경우는 괜찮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좋지만 삼성그룹 계열사가 지금 이십팔 퍼센트가 제일기획의 대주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조가 삼성이 제일기획한테 야 우리 광고 좀 해줘 하면서 돈을 주면 제일기획이 다시 배당으로 좀 돌려주고 약간 요런 구조기 때문에 뭐 일감 몰아주기 아니냐 요런 리스크도 있고, 그리고 국내 대형 광고 회사들의 명확한 한계죠. 뭐 제일기획뿐만 아니라 이노션도 그런데 모그룹 의존도가 너무 높다. 제일기획도 뭐 옛날 기사긴 하지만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얘기가 많고, 이노션 같은 경우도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지만 의존도가 뭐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요런 국내 광고 회사에 조금 안타까운 점이 있고, 제일기획에 대해서 제가 조금 자세하게 얘기한 것도 있으니까 일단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기업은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에도 예상 배당률이 오 점 오 퍼센트 이상이고 최근 배당금 추이 역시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에도 배당금을 확실히 약속을 했습니다. 최소 천구백육십 원, 요게 이십이 년도 배당액인데 이것보다 적어도 더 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잘만 한다면 육 퍼센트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내년부터 이제 분기배당 도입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적 같은 경우에는 뭐 통신주기 때문에 뭐 그때그때 이슈에 따라서 조금 왔다 갔다 거리곤 했지만 어 최근 데이터를 보시면 거의 뭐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이익 기록했다가 조금 올라갔다가 요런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실적이 떨어질 일은 많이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최근 삼 개년 동안의 배당락 회복을 보겠습니다. 항상 <laughs> 삼 개년 동안에 어, 배당락이 배당보다 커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보다 더 큰 배당락을 삼 년 연속 맞아왔는데, 그래도 어쨌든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배당락을 비교적 삼 개월 내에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받고 배당락 회복 을 기다리는 전략이 어느 정도는 유효할 것 같고, 통신주 같은 경우가 대표 우리나라 고배당주 중 세 개죠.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이렇게 있는데 배당액 자체도 요즘 계속 계속 증가해주는 모습이고, 뭐 분기배당도 실시하고 반기배당, 그리고 케이티 같은 경우에도 앞서 보셨듯이 내년부터 분기배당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주환원에 조금 좋아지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기업은 엘지 우선주입니다. 엘지 본주 말고 일단 우선주를 들고 왔고, 얘 같은 경우에도 최근 배당액을 계속 계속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시가 배당률이 뭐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개년 배당락 역시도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도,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에 매우 좋았습니다. 배당락 맞자마자 거의 뭐 며칠만 있다가 회복하는 모습, 이렇게 된다면 정말 해피하겠죠. 배당받고 시세 차익도 먹고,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 뭐 배당 받고 파는 전략이 뭐 거의 뭐 크게 유의미하진 않지만 쏘쏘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배당락 같은 경우에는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이 조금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정확하게 예상은 안 되지만 어쨌든 배당액 자체를 잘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확률적으로 조금 그럴 것 같습니다. 본주랑 비교를 했 봤었을 때는 본주보다 항상 오십 원 정도씩 배당액을 더 줬고, 그런데 주가가 낮다 보니까 시가 배당률은 조금 더 높은 모습이고, 엘지 같은 경우는 뭐 엔솔 화학, 뭐 요즘에 생활 건강이 조금 안 좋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주요 기업들이 괜찮기 때문에 엘지 지주사 역시 매출도 올라가고 영업이익은 조금 왔다 갔다 그랬지만 실적 자체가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의 지주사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몇 가지를 갖고 와봤는데 씨제이, 에스케이, 지에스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지에스가 야 예상 시가 배당률이 가장 크지 않냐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 제가 왜 엘지로 얘기를 드렸냐고 하면 지에스 같은 경우는 배당액을 뭐 조금 더 줄여버린다, 우상향 하다가 줄여버린다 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안 될 것 같고, 씨제이 같은 경우에는 씨지비 유상증자 이런 거 심각하죠. 그리고 뭐 그룹에 돈이 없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어서 배당액을 어떻게 될지 몰라서 얘도 제외를 시켰고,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기업 자체는 괜찮은 것 같지만 칠천 원, 팔천 원, 오천 원, 요번에 뭐 오천백오십 원, 그래서 좀 들쭉날쭉한 것 같아서 제가 엘지를 들고 왔습니다. 지주사 투자 같은 경우는 항상 이런 얘기 많이 나옵니다. 만년 저평가다. 이 자회사 보유 가치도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 피비아이 장부 가치로 봤었을 때 영 점 오 밑이다. 그러니까 싸다 라는 기사들 증권사 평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사인데 에스케이 두산 효성 지주사 이거 저평가다. 지금 들어가야 된다. 주가 할인율 사상 최고 수준이다 라고 했지만 십구 년 칠월부터 여기 기사에 나온 에스케이 두산 효성을 샀었을 때 두산 정도만 뭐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지만 에스케이나 효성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 매력에서 더 최저평가 매력으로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런 주주 환원 없이는 저평가가 아닌 사실 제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선주냐 아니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무조건 우선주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들고 있을 삼성전자로 해봤었을 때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십 년 장투했었을 때 우선주가 수익률도 더 좋았고 배당까지 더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 우선주가 좋았지만 어, 요 부분들에 대해서 우선주나 지주사 심층 분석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락은 기회 삼아서 뭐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다 배당받고 팔겠다, 뭐 선택은 본인이지만 세 가지 기업을 추려봤을 때 제일기획, 케이티, 엘지 우선주 요렇게 세 가지 기업이 있고 스스로 잘 판단하셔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배당주 있지 않냐, 은행주. 은행주에서 제가 적금 대신에 은행 주식을 샀다면 얼마나 수익률이 좋았는지, 그리고 은행주 주용지주들에 대해서 비교 분석해놓은 영상, 추천 영상에 띄워둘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